여러분들은 믿지 못하겠지만 저는 빼빼로데이에 학교에 가면 가방이 꽉 찰 정도로 빼빼로를 받아오곤 했거든요.
뭐요? 왜요?
파기. 아무튼 이건 제가 중학교 때 있었던 일인데요.
빼빼로데이는 화이트데이와는
발렌타인데이나 다르게 무조건 give and take였단 말이에요.
그때 제 용돈이 삼천 원은 버스카드 남은 이천 원으로 어?
일주일에 오천 원이었는데 충전을 하고 빼빼로를 사서 어떻게든 받은 만큼 돌려줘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우선 마트에 가서 빼빼로에 홈런볼을 끼워 초콜릿을 덧입혀 짜먹는 초콜릿으로 얼굴까지 그려주면,
빼빼로와 홈런볼을 구매하고 그럴듯한 빼빼로가 완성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유물인 게
바삭한 초콜릿 안에 홈런볼의 크리미함이 느껴지는 이쁘게 포장을 해 친구들에게 나눠주면 슈퍼 핵 인싸가 될 수 있었거든요.
아무튼 맛있다고 이제 요놈을 아무튼 콘텐츠 찍으려고 빼빼로 이만큼이나 샀는데 그럴 줄 알고
언제 더 먹지? 제가 미리 커뮤니티에서 표를 받아놨죠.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빼빼로 나눠드리기.
소방관님들에게 빼빼로에 곁들여 먹을 커피까지 준비해서 바로 소방서로 들어가기 전 준비 운동 좀 해주고.
네? 혹시 촬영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사실 오늘이 소방의 날이거든요.
넌 잠깐 여기서 기다려. 아무튼 전달 완료! 늘 고생해주시는 소방관님들을 위해 오늘도 혼자또먹니?
요.